싱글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강남 파라다이스 에디정입니다. 사월 삼일 월요일입니다. 오늘도 또 하루가 지나갔습니다. 사월의 첫 번째 주 첫날이 이렇게 지나갔군요. 참 흐르는 세월 우리는 잡을 수가 없지요. 우리 인간의 나약함이라면 우선 잡을 수 없는 세월이라고 봐야 되겠죠. 참 안타깝습니다만 금년도 벌써 사분의 일이라는 시간이 이렇게 지나갔습니다. 지난주 토요일 날이죠. 만남 주선을 해드렸는데 정말로 진실로 진실로 이렇게 재혼을 생각하면서 만나보기로 한 커플들이 몇 커플이 탄생을 하셨습니다. 축하를 드리고 말이죠. 좋은 인연이 만들어 가시길 기원드립니다. 그리고 한 이 주 전에 아, 미팅을 시켜드렸는데 이 여성분이 아주 만족해 하시더군요. 이 남성분을 이렇게 만나게 해드렸는데 이 남성분이 말이죠, 잘 안 됐습니다. 그런데 이런 남자를 나한테 해줬다고 너무나도 고맙다고 그러면서 지난주 토요일날 찬조금을 몇십만 원을 보내주셨습니다. 대단히 고맙다는 말씀을 드립니다. 정말로 저희 운영에 필요한 곳에 적재적소에 쓸 것을 약속을 드립니다. 좋은 인연이 되시길 기원을 드립니다. 그리고 빠른 시일 안에 재혼을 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두 분들은 아주 잘 맞을 것 같습니다. 정말로 잘 맞는 것 같습니다. 제가 오늘 공개 구혼을 드리기 전에 참 안타까운 사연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한 육 개월 전서부터 만나오던 커플들이시죠. 이 여성분 얘기는 사람이 참 점잖다. 남자들은 한두 번만 만나면 그 어디 모텔이나 갈까, 어디를 갈까, 뭐 어떻게 해볼까 그렇게 하는데 이 남성, 남성분은 참 점잖다고 이런 얘기를 하셨습니다. 그래서 이 두 분들은 육 개월을 만나왔는데 육 개월 만에 여행을 떠났다고 합니다. 이박 삼 일 동안 여행을 떠났는데 참 다 여성분은 마음이 두근두근 뛰고 그랬다고 합니다. 그런데 이 여성분하고 합방을 하겠죠.
합방을 했는데 이 남성분이 말이죠, 전혀 이 남성 기능을 못하더라는 것입니다. 한마디로 말해서 잠자리가 안 되더라는 것입니다. 잠자리, 잠자리가 안 돼서 첫날이라 그런가 보다. 아, 이, 이 남성분이 뭐 좀 당황도 하고 좀 낯설어서 그런가 보다. 그런 줄 알았는데 그 이튿날도 기대를 했다고 합니다. 그런데 그 이튿날도 안 됐다고 합니다. 전혀 안 되더라는 것입니다. 그래서 물어봤다고 합니다. 왜 아직 한참 될 나이인데 이렇게 안 되느냐고, 지금 이 자리가 편하지가 않느냐고 그랬더니 그것이 아니라 나는 이것이 원래 약해서 그렇다고 그런 얘기를 하더라는 것입니다. 그래도 그렇지 요즘 의학적으로 약이 많이 나오는데 이 발기부전에 쓸 수 있는 그런 약들이 참 많은데 그 약들을 아, 이렇게 이용하면 되지 않느냐고 그랬더니 본인은 그 약이 안 듣는다고 합니다. 그런 약이 잘 안 듣는 사람도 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이 여성분은 남성분이 참 신사다워서 이렇게 믿고 육 개월 동안 만나왔는데 참 허무하구나. 참 허무하다. 인생이 허무하구나. 이런 생각을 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서울에 와가지고 이 남성분이 전화가 왔습니다. 어떻게 쓰면 좋겠느냐고. 아니, 어떻게 쓰면 좋겠느냐보다 뭐 에디정이 그 박사도 아니고 약 먹어도 안 되는 먹을 그걸 어떻게 하겠느냐고. 참 나, 내가 보기에도 애석하다고. 참 방법이라는 것은 딱 한 가지가 있는데 그것은 돈이 들어가야 되는 것인데 어쨌든 그것은 나중에 말씀을 드리겠다고. 그리고 이 방송을 이렇게 하는 것입니다. 참 안타깝습니다. 이런 분들이 계십니다. 이런 커플들이 계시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. 지금 두 분은 갈등을 느끼고 있습니다. 이 남성분보다 여성분이 갈등을 많이 느끼고 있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. 공개권입니다. 여성분 오십일 세 되셨습니다. 이분은 유치원을 운영하시는 분인데 이분이 코로나 전에 참석을 주셨죠. 사십 대에 참석을 주셨는데 이제 오십이 넘었습니다. 오십이 넘어서 이제는 띠동갑까지 괜찮다고.
그렇게 말씀하시니까 우리 남성 회원님들 힘을 내시기 바라겠습니다. 이 여성분 예쁘십니다. 귀여우십니다. 참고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이 애인이나 부부관계도 완전한 합과 일치는 없습니다. 그러니까 사랑과 싸움은 인간 상황에서만 나올 수 있는 것이 아니고 인간 구조의 정직한 그런 단편의 표현이라고 봐도 돼야 되겠죠. 이 지금 조금 전에 이 커플들 참 어떻게 보면 문제될 게 없는데 문제는 그것입니다. 다른 것은 다 좋은데 핵심은 그겁니다. 남자는 남자 구실을 해야 되고 여자는 여자 구실을 해야 되는 것 같습니다. 어쨌든 슬기롭게 헤쳐나갈 수 있는 방법이 있지 않을까, 저는 그렇게 봅니다. 뭐 경제도 어느 정도 갖췄고 말이죠. 그런데 제가 방송으로는 말씀을 드릴 수가 없습니다만 이런 커플들이 계십니다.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. 새로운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회원 여러분, 좋은 밤 되시옵소서. 감사합니다. 아, 잠깐만요. 이 구독 버튼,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욱더 고맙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에디정이었습니다.